예, 오늘 또 작품을 남기기 위해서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예, 지금은 모든 게 이제 세상이 손 안에 들어있는 세상으로 많은 것들이 편리해졌습니다. 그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스마트폰이다 해가지고 세계가 스마트폰 안에 연결이 되어 있고, 그런 것을 우리가 눈으로 직접 이렇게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들을 많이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느 별자리에 있으나 어디에 있으나 그 사진을 통해서 사이버망을 통해서 우리가 가보지 못한 그러한 세계까지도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시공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의 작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청인 중, 청인중, 맑고 어진 중에, 밝고 어진 중에, 당연히 이게 이제 민주시기 때문에 이제 석자로 되어 있죠. 중에 몸, 여기 좀 연목, 단목, 연목의 옅은 먹으로 해서 좀 글이 잘 안 보입니다만은, 자, 몸입니다. 몸. 몸 1, 2, 3. 몸 1, 2, 3. 몸이 하나가 되고 두 개가 되고 셋이 될 수 있다. 예. 그러니까 몸 안에는 모든 게 다 들어있는 거죠. 몸을 우리가 모음, 모든 것이 모아진 상태를 몸이다. 물질적으로. 또한 이 속에 마음도 들어가 있으니까, 몸 안에 마음도 들어가 있으니까, 음양 모든 게 다 들어있죠. 만약에 1, 2, 3, 요게 양, 음, 양으로 되어 있죠. 1, 2, 3을 합하면 5에다 6이 되죠. 이 6이 되는 게 바로 몸 6하고 같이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저게 명부전 할 때 명자 안에, 또 명상할 때 명이라고 할 때 여섯 육자가 들어가 있어요. 그 여섯 육자가 바로 이제 몸 6이라고 하는 건데, 이게 1, 2, 3을 더하면 6이다. 그래서 6이라고 하는 숫자는 어떤 모든 것이 더 모여진 물질의 최고봉의 가치를 지닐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우리가 부를 수 있겠습니다. 몸은 1이며 2이며 3인데 이것을 또 더하면 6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4가 풀어졌고, 이제 5 형태에서는 별 4, 3, 2, 1. 별이 요걸 이제 더하면, 전부 더하면 7에다가 3이니까 10이 되죠. 별이 10이다. 별이 10이 될 수 있겠는가? 별이 아주 반짝거리고 십자가 형태, 음과 양을 모두 갖고 십자가 형태, 별이 십자가, 십자가 별, 남십자별, 북십자별 있죠. 십자성이 있는데 그 별을 생각하면서 4의 대표성은 우리가 이제 대체로 사계절을 얘기하고요. 3의 대표성은 삼신 할머니에 대한 거, 2의 대표성은 이게 갈라지는 거, 이별에 대한 것을 말을 하는 것이고요. 하나라고 1이라고 하는 것은 뭐 점 하나 찍은 것이 1이 될 수 있겠습니다만은 또 이거 이제 마음 꼽는 사람들은 1이 곧 다가 된다. 1이 곧 모든 것이 된다 라고 하는 또 이치 논리가 있으니까 어쨌든 여기에서는 이제 별이 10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러한 수리가 1, 2, 3, 4가 아니고 4, 3, 2, 1이다. 그러면 이전에 보면 4321년에 당기를 우리가 88년, 1988년 무진년 해가지고 굉장히 우리가 의미를 뒀어요. 그 의미를 둔 게 4321년 당기, 그게 이제 1988년이고요. 그 이제 이걸 반대로 한다면 1, 2, 3, 4가 되겠죠. 근데 이것들이 1, 2, 3, 4를 하나, 4, 3, 2를 하나, 수비학적으로는 같은 것이죠. 4, 3, 2, 1로 전개된다. 요걸 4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3에 대해서 설명하고 2에 대해서 설명하고 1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러면은 굉장히 많은 또 시간을 요하니까 여기서는 간단하게 4, 3, 2, 1이다. 4, 3, 2, 1. 이 내리막으로 되어 있고 오르막으로는 1, 2, 3, 4다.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우리가 읽어낼 수 있는 이치들은 굉장히 많이 펼쳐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6 집이 되는데요. 집이 되는데요. 아까 별은 당연히 이제 오행 오성철하고 가장 관련이 깊은 것이고, 6은 한번 보겠습니다. 1, 2, 3 여기서 들어오는 것은 여기 6이 되고요. 2, 1 하면은 3이 되고, 그래서 이제 9가 됩니다. 여기에 이제 6에다가 3을 더하니까 9가 되죠. 이제 집이 9가 되었다. 9가 되었다. 그러면 이제 모든 우리가 1에서부터 9까지를 인간 최고 수리 모든 것들이 다 존재하는 것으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 집에는 모든 것이 다 있는 집이다. 이제 이렇게 보고요. 일단은 요거 이제 여기에 산에 소나무가 있는 거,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단정학 학이 올라오는 거, 그리고 여기 이제 새가 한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여기 있는 세 마리. 그래서 일단은 이걸로 정리를 하고, 좀 더 자세한 것은 다음 기회에 하기로 하고, 이것을 소금, 대금, 소금으로 한번 연주를 해 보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리의 놀이를, 이 오리의 놀이터인 듯 아주 좋은 장소에 생의 희열 맛볼 수 있는 오리들의 낙원입니다. 오리가 행복함으로 사람들도 울적한 마음이 있는 사람도 바로 풀어지고 평화롭고 여유로운 그러한 전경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아우, 아주 재밌게 아유, 즐기는군요. 아우, 예.
예, 둘이 좋아하는 모양이죠. 예, 좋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데이비드 맥킨의 시조폼의 작품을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제목 Landscape. Landscape, 데이비드 맥켄. Geometric force of this land. Level fields, hills, ridges, leading mountain down to the sea. To these stones standing tall, bow circle, let the dance begin as poems lift up the sing, lift and sing. 예, 멋진 풍경으로 데이비드 맥켄. 풍수지리 힘 갖춘 땅, 평화 언덕 능선 있어, 높은 산과 바다여 시조비 우뚝 서니 빙빙빙 춤을 추어라. 시가 살아 노래한다. 중간에 끊겼습니다. 라라라라라. 예, Landscape, 데이비드 맥켄. Geometric force of this land. Level fields, hills, ridges, leading mountains down to the sea. To these stones standing tall, bow circle, let the dance begin as the poems lift up and sing. Geometric force of this land. Level fields, hills, Leading mountains down to the sea, to this stone standing tall. Bow circle, bow circle이 얘기하는데 Let the dance begin. Yes, a poem lift up and sing. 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